부부싸움의 지름길. 부부싸움의 지름길. 부부는 일심동체라지만 말이 그렇다는 것이지 가치관이나 습관 등의 차이로 인한 갈등은 일어나기 십상이다. 서로 다른 두 자아가 서로를 조금씩 받아들이고 하나가 되려고 노력하는 삶이 바로 결혼 생활이다. 그러나 나는 옳고 상대는 틀렸다. 상대방은 늘 이런 식으로 내게 상처를 준다. 내가 생각하고 구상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상대방은 알지도 못하고 어리석은 질문만 한다. 이런 식으로 나가게 되면 부부싸움은 필연적이다. 대부분의 경쟁 승부에는 승리, 패배, 무승부가 있다. 부부싸움에서도 승자는 보통 한 사람이다. 그러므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선제 공격으로 완벽한 승리를 기하자는 자기중심적인 생각에 매이면 그 부부는 매일 같이 싸우다 결국 관계가 깨어지고 말 것이다. 싸움을 하지 않고 항상 즐겁게 사는 부부는 그렇게 많지 않을 것이다. 옛말에 부부싸움은 칼로 물베기라고 하였다. 싸움을 해도 쉽게 감정이 해소되기 때문이다. 부부싸움 결과의 다른 특징은 한쪽 승리나 패배는 양쪽 패배와 같으며 양쪽 승리도 있다는 것이다. 더욱이 비온 뒤 땅이 더욱 단단해지듯이 부부싸움 뒤에 더욱 사랑이 깊어질 수도 있다. 그러므로 부부싸움을 나쁘다고 단언할 수는 없다. 그러나 사소한 언쟁으로 말미암아 부부싸움을 하고 그것이 발전하여 결국에는 이혼하는 사례도 있다. 그 원인은 작은 실수나 가벼운 말버릇에서 기인할 때가 적지 않다. 무심코 던진 말 한마디가 자신도 모르게 상대의 감정을 자극하고 이것이 발전하여 중대한 위기를 불러오는 것이다. 사람의 감정이란 거의 비슷하다. 아무리 감정적으로 무딘 사람이라도 상대방이 계속 감정적으로 자극을 주면 반응하게끔 되어 있다. 그러므로 상대의 감정을 자극할 수 있는 상대를 무시하는 말이나 한숨만 쉬는 형태의 반응, 특히 학벌이나 신체적인 약점을 거론하여 상대방을 무시해서는 안 된다. 이런 말은 상대방의 자존심에 큰 상처를 준다. 또한 상대방 집안을 멸시하는 말은 삼가야 한다. 예를 들어 당신 집안 사람들은 왜 모두가 그 모양이야 하는 식의 말은 피하여야 한다. 상대를 어린아이 대하듯 하거나 묵묵부답하며 대화 상태로 여기지 않는 태도, 비꼬는 말투 역시 취하여서는 아니 된다. 상대의 물음에 대꾸조차 하지 않는다거나 건성으로 응답하는 것은 상대의 자존심을 깎는 일이다.
상대방의 말을 못 들은 척 다른 일에 열중하고 있는 것도 상대의 감정을 상하게 한다. 특히 상대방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며 무시한다든지 과거의 잘못을 다시 들먹여 상대의 감정을 들쑤시는 일은 없어야 할 것이다. 내가 뭔데 하는 우월감의 표시도 하여서는 아니 된다. 하천은 사소한 일을 마치 큰일이라도 되는 양 부풀려서 상대방을 매도하는 일은 금물이다. 감정적인 상처는 한번 받으면 쉽게 아물지 않을 뿐만 아니라 반복되는 경우에는 감정의 골이 더욱 깊어질 위험도 있다. 서로에 대한 반감을 조장하여 신뢰관계에 금이 가게 할 수도 있다. 따라서 사소한 언행이라도 조심하여 상대를 배려하고 존중하는 마음가짐으로 하여야 한다.